Snare.
뭐야, 킥이 완전 그거 냈어.
Snare가 좀 높여도 될 것 같아.
딱 잡아줬어 그냥.
태영이가 터치가 약하니까
약하니까 뭐라고?
높여도 될 것 같아.
스네어다.
스네어다. 신기하다.
진짜 스네어.
<laughs>
가짜 스네어 씨.
소리가 너무 다르네. 가짜 가짜 스네어 씨.
가짜 스네어 기분이 어때?
가짜로서.
이거는 개 쓰레기라 갖고 그냥 막 해도 돼.
좋은데. 쓰레기인데 소리 왜 좋지? 원래 쓰레기가 좋은 법이야.
신기하다 근데 좀 조금씩 하네.
완전 달라졌어 소리.
근데 영목이 형이 잘 쳐서 그런 거 아니야? 타점 차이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내가 치면 옛날 거로 돌아오는 거 아니야?
아 치지 마 개새끼야.
통 했는데 갑자기
아 얘들 무너져.
와르르 와르르
갑자기 얘도 피도 빠졌다가 지가 막 맘대로 하고.
갑자기 핑. 산낙지가 산낙지 한 마리가 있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녹음하기 딱 적당하겠다 소리가.
와! 형 간지나는 거 쳐줘.
좋네.
흥이 많아 아저씨인가 봐.
돈돈돈기라.
어 바뀌었어 드럼 소리.
드럼 같다 진짜. 태영이 한번 쳐봐. 너 이제 치면 몸소 느끼잖아.
쳐봐.
부담스러워서 못 친다 지금.
야 다들 핸드폰 준비해 빨리. <laughs> 공개 처형하자 공개 처형. 태영이도 저 정도 치겠지 이제?
태영이 오시오.
일로 와.
태영이도 저 정도 치겠지?
쳐봐.
그동안 실력 발휘를 못했겠지?
야 그냥 너네 합주를 해봐.
자, 이제 한 곡 해주세요.
합주를 해 그냥.
알았어.
합주를 해볼까요?
어.
사이코 킬러 하자.
사이코 갤러 사이코 사이.
아, 너네 거 해.
왜 거야, 나.
한번 쳐봐 그냥.
따따따따 뚜뚜뚜.
아, 왜 그래?
왜?
아, 어.
편해졌어?
드럼이 높아졌어.
나.
어, 야 소리 달라졌어 스네어.
왜 이렇게 못 치는 척해 근데 씨.
아, 왜 쳐?
저 새끼 쳐다보는 거 봐. 공개처형.
갑자기 뭐 던지는 줄 알았네. 나 약간 폐기를 거야 지금.
처형.
어때? 좋아?
아주 안정적이야.
이제 허리 안 아플 것 같아?
One to the premium, jump to the premium.
왕 to the premium, 샴 to the premium.
One to the premium, jump to the premium.
너 해볼래?
너 해볼래? 아. 아.
아니야, 그냥 안 돼. 우리네 하자, 우리네.
진짜 미친놈이네.
병신이야. 아, 뭐. 나 맨 처음에 8비트로 쳐 그냥. 그냥 16비트 하는 줄 알고 항상.
저거 어디서 샀어?
맨 처음에 항상.
이거 형네 거 보고 따라왔어. 형네 거보다 한 단계 더 좋아요. <laughs>
그거 위에 버전.
아 그래?
출력만 좋아요. 근데 그거 다 똑같아.
몇 와트인데?
예?
이게 몇 와트?
이거 400와트.
400와트라고?
200와트다, 200와트.
뭐야 씨발 똑같잖아. 우리도 200이야.
200이에요?
어.
그거 150 아니에요?
저 새끼 믿지 마. 그냥 아무것도 150 아니에요?
150 아니에요? 150 아니에요?
다 틀려, 다 틀려.
몰랐네.
이거 같은 거네? 너 호객 먹은 거네?
아니야, 이거 알았어, 가자.
아! We're on the key. Combination of brand new world. We're on the key. The combination of brand new world.
야, 드럼 같아. 드럼 같아. 드럼 같아. 이거 드럼 같아.
Thinking it's the situation that was better. Thinking it's the situation that was better. I'm thinking it's the situation totally wired.
넌 나의 방장, 넌 나의 방해, 넌 마치 호랑이, 나는 곰, 나는 곰. 넌 나의 방장, 넌 나의 방해, 넌 마치 호랑이, 나는 곰, 나는 곰.
The combination of that you the things alright. Cause the future is on my mind.
넌 나의 방장, 넌 나의 방해, 넌 마치 호랑이, 나는 곰, 나는 곰. 넌 나의 방장, 넌 나의 방해, 넌 마치 호랑이, 나는 곰. 넌 나의 방해, 넌 마치 호랑이, 나는 곰. 넌 나의 방장, 넌 나의 방해, 넌 마치 호랑이, 나는 곰, 나는 곰, 나는 곰, 나는 곰.
옆에서 존나 옆에서 존나 없어졌다 왔다가 없어졌다 왔다가.